여기 에스토니아의 작은 군부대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나토 훈련에서 러시아를 상대로 한 방어 작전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항상 패배만 겪었던 작은 나라 에스토니아가 이번에는 나토 관측단까지 놀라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위협 앞에서 무기력하기만 했던 나라가 단 몇 달 만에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던 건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특히 미국 대령이 나토 동부 전선의 새로운 기준이라며 감탄했다는데 에스토니아의 이런 변화 뒤에는 의외의 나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지리적으로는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아시아의 작은 나라였다고 하는데요. 에스토니아 군인들의 눈빛이 달라졌고 걸음걸이에도 자신감이 넘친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에스토니아의 군 기지 조용한 복도를 걸으면서 다시 한번 손목시계를 확인해요. 또 러시아 전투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했어요. 이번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지켜보는 것뿐이었어요. 저는 토마스 릴러라고 해요. 에스토니아 제일 보병여단 소속 포병대 중위로 복무 중이에요. 요즘 들어 이런 위협에 얼마나 무력한지 생각할 때가 많아요. 제 나라에 대해 조금 말해볼게요. 에스토니아는 정말 작아요. 단 백삼십만 명 정도만 살고 있어요. 다른 나라 큰 도시 하나 정도의 인구죠. 하지만 크기가 작은 만큼 우리의 정신력과 결의는 강해요. 우리는 발트 삼 국 중 하나로 러시아와 바로 이웃해 있어요. 이런 위치가 우리의 역사 전체를 형성해왔죠. 가끔 부모님과 조부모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들이 떠올라요. 에스토니아가 처음 독립을 얻은 건 제일 차 세계대전 때였어요. 그때 제 증조부모님이 그 순간을 직접 겪으셨죠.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울면서 춤을 추고 기뻐했다고 해요. 오랜 세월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다가 드디어 우리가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게 됐던 거예요. 하지만 그 자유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천구백사십 년에 제 할머니가 어린아이였을 때 소련이 우리를 강제로 합병했어요. 정중하게 요청한 게 아니라 탱크와 군인들이 들어왔어요. 할머니가 그때 이야기를 하실 때면 목소리가 떨리곤 했어요. 군인들이 집집마다 찾아왔던 일, 밤중에 사람들이 사라졌던 일, 자유롭게 말할 수도 없었고 외국 방송을 들을 수 있는 라디오조차 가질 수 없던 시절을 이야기해 주셨죠. 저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태어나기 몇 년 전에서야 우리나라가 다시 독립을 되찾았어요. 그 투쟁에 부모님도 함께 하셨어요. 엄마는 발트웨이 시위 때 사용했던 양초를 아직도 간직하고 계세요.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사람들이 손을 맞잡고 소련 통치에 반대했던 그때 말이에요. 아빠는 서가에 베를린 장벽 조각을 놓아두셨어요. 그건 그냥 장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싸워온 역사의 증거죠. 하지만 자유라는 건 지킬 힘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제가 군대에 입대했어요. 조부모님 세대가 겪었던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같은 날엔 우리가 정말 준비가 되어 있는 건지 의문이 들어요. 밖으로 나가 몇 시간 전 러시아 전투기가 있었던 하늘을 올려다봐요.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건 경보를 울리고 병력을 소집하는 것뿐이었죠. 하지만 전투기 앞에서 지상의 병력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저렇게 거대한 나라가 군사력을 과시할 때 우리 같은 작은 나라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저를 잠 못 들게 해요. 우크라이나, 조지아, 그리고 러시아의 침략을 겪은 다른 나라들을 떠올려요. 큰 나라가 마음만 먹으면 작은 나라는 지도를 통째로 잃을 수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전화가 울려요. 엄마예요. 이번 일요일에 저녁 먹으러 오냐고 물으세요. 항상 해주시는 감자 수프가 제 최애거든요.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상기시켜줘요.
단지 영토나 정치의 문제가 아니에요.
에스토니아어로 말할 수 있는 자유, 우리가 직접 지도자를 뽑을 수 있는 권리, 우리 스스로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힘을 지키는 거예요. 사무실로 돌아와 벽에 걸린 지도를 바라봐요. 에스토니아는 러시아에 비하면 너무 작아 보여요. 하지만 그때마다 할아버지가 하셨던 말이 생각나요. 크기가 전부가 아니란다, 토마스. 중요한 건 너의 정신력과 전략의 현명함이지. 그래도 오늘 일지를 마무리하고 퇴근 준비를 하면서 이 불확실한 느낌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우리에겐 정신력만으론 부족해요. 정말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외국 항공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할 때 단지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안 되죠. 내일 새로운 군사 장비에 관한 회의가 있어요. 소문에 따르면 한국에서 강력한 포병 장비가 들어올 거라고 해요. 기대는 하지 않으려 하지만 그동안 수많은 계획이 무산되는 걸 봐왔거든요. 하지만 어쩌면 이번엔 정말 다를지도 몰라요. 탈린의 중세거리를 지나 집으로 운전하면서 수백 년의 역사를 지켜본 건물들을 스쳐가요. 저는 조용히 다짐을 해요. 무엇이든 얼마나 걸리든 우리는 반드시 에스토니아를 강하게 만들 거예요. 우리 앞세대가 이뤄낸 자유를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을 물려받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요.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우리 위에 드리우고 있지만 이번에는 절대 그게 우리를 지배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거예요. 모든 게 바뀐 순간을 정확히 기억해요. 추운 화요일 아침이었고 에스토니아 군 전체가 본부 회의실에 모였어요. 회의실 벽에는 우리나라의 지도가 쭉 걸려 있었고 방 안은 여기저기서 나오는 속삭임으로 가득했죠. 지휘관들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으니 보통 안 좋은 소식일 때가 많았어요. 우린 새로운 무기를 받게 될 거다.
탐 대령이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K nine 자주포다. 저는 팔짱을 끼고 의자에 기대 앉았어요. 또 다른 무기 시스템인가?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게 무슨 도움이 될까? 제가 포병 대대에서 중위로 근무한 지난 오 년 동안 강한 군대를 만드는 건 화려한 장비가 아니라 사람들이라는 걸 배웠거든요. 잘 훈련된 병사가 있다면 값비싼 장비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했어요. 릴러 중위, 대령이 제 회의적인 표정을 눈치채고는 불렀어요. 납득이 안 되는 것 같군. 저는 자세를 바로 하고 일어섰어요. 대령님, 죄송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장난감이 아니라 더 나은 훈련입니다. 따라와. 그가 제 발을 가로막고는 회의 후에 자기 사무실로 오라고 했어요. 사무실에서 타암 대령은 컴퓨터에 영상을 하나 띄웠어요. 이걸 봐. 그가 재생 버튼을 누르며 말했어요. 화면에는 한국에서의 군사훈련 중 K nine 자주포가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어요. 험한 지형을 빠르게 이동하다가 갑자기 멈추고는 엄청난 정확도로 발포하는 장면이었어요. 전 과정이 삼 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이건 그저 그런 무기가 아니야, 토마스. 대령이 제 이름을 부르며 말했어요. 평소에는 제 이름을 잘 부르지 않는데 이번엔 달랐죠. K nine은 십오 초 안에 세 발을 쏘고 적이 대응하기 전에 새로운 위치로 이동할 수 있어. 우리가 전에 보지 못한 종류의 무기야. 저는 화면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점점 관심이 생기는 걸 느꼈어요. K nine은 우리가 쓰던 오래된 포병 장비와는 확연히 달라 보였어요. 더 현대적이고 더 강력했죠. 미국 영화에서나 보던 첨단 무기가 생각났어요. 근데 이건 진짜였죠. 근데 저희가 실제로 이걸 쓸 수 있을까요? 제가 물었어요. 누가 우리를 가르쳐 줄 건가요? 대령이 미소를 지었어요. 그게 제일 좋은 부분이지. 한국에서 최고 강사들이 와서 직접 훈련해 줄 거다. 다음 달에 도착할 예정이야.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K nine에 대한 생각이 떠나질 않았어요. 온라인에서 찾을 수 있는 모든 자료를 읽었고 알면 알수록 점점 더 기대가 됐어요. 이건 단순히 큰 포가 아니라 우리가 싸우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시스템 같았거든요. 첫 번째 K nine이 우리 기지에 도착한 날, 크리스마스 아침에 선물을 받은 아이처럼 설렜어요. 그 기계는 영상에서 보던 것보다 더 거대했어요. 거의 사 미터에 달하는 높이에 우리 군대의 위장색으로 칠해져 있었어요. 주포는 수평선 방향을 가리키는 거대한 손가락처럼 길게 뻗어 있었죠. 같은 날 한국인 강사인 김 중사와 강 중사가 도착했어요. 이전에 함께했던 외국 강사들과는 달랐어요. 다른 큰 나라에서 온 강사들은 마치 우리가 모의 군사. 김 중사와 강 중사는 처음부터 진지하게 대해줬어요. 나라가 작다고 해서 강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첫 수업에서 김 중사가 말했어요. 한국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좋은 군사 장비를 만들죠. 훈련은 고되고 빡빡했지만 흥미로웠어요. 우리는 케이 구의 첨단 컴퓨터 시스템 조작법, 거대한 엔진 유지보수, 그리고 팀워크를 통해 이 장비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법을 배웠어요. 매일 새로운 도전과 발견의 연속이었어요. 케이 구를 처음 발사했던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힘이 엄청났어요. 차량이 약간 뒤로 흔들렸지만 첨단 서스펜션이 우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줬죠. 컴퓨터는 탄이 정확히 어디로 떨어질지 보여줬고 목표에 명중할 때 그 정확성은 경이로웠어요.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까지도 타격할 수 있었죠. 전에 쓰던 장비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리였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발사 능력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케이 구는 거의 어디든 갈 수 있었어요. 진흙이나 눈길도 거침없이 달렸죠. 일 분 안에 발사 준비를 마치고 곧바로 이동할 수 있었어요. 우리는 shoot and squeeze라 부르는 전술을 연습했어요. 몇 발 쏘고 나서 적이 우리 위치를 파악하기 전에 새 위치로 이동하는 방식이었죠. 몇 주가 지나면서 우리 부대에도 변화가 보였어요. 모두가 더 당당해졌고 걸음걸이도 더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케이 구를 가지게 된 건 단순히 더 나은 무기를 얻은 게 아니었어요. 우리 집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는 일이었죠. 처음으로 우리도 결심만큼이나 강력한 도구를 가진 느낌이었어요. 어느 날 긴 훈련을 마치고 저녁에 강 중사가 잊지 못할 이야기를 해줬어요. 알아요? 한국도 전쟁 후에 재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릴 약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우린 그들을 틀렸다는 걸 증명했죠. 에스토니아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날 밤 격납고에 세워진 케이 구를 바라보면서 저는 비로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새로운 장비를 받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 미래를 스스로 결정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지킬 수 있을 만큼 강해지는 일이었어요. 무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제 생각이 틀렸을지도 모르겠어요. 결심이 강한 사람들의 손에 맞는 도구가 주어지면 모든 걸 바꿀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한국인 교관들과 이렇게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훈련 세션 사이 쉬는 시간에 식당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시작된 일이었죠. 주교관인 김희찬 씨가 휴대폰을 꺼내서 오래된 흑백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이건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던 시절의 사진입니다. 그는 조용히 말하며 한국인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일하는 사진을 가리켰어요. 삼십오 년 동안 우리는 자유롭지 않았어요. 공공장소에서는 우리말조차 쓸 수 없었죠. 커피잔을 들고 있던 제 손이 멈췄어요. 그 이야기가 왠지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너무 익숙하게요. 우리도 소련 때문에 같은 일을 겪었어요. 제가 말했죠. 그들도 우리 문화를, 우리 언어를 지우려 했거든요. 다른 교관인 강한수 씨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린 당신네 역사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훈련이 에스토니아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고 있죠. 그 후 며칠 동안 우리는 한국의 여정을 더 배웠어요. 김 교관은 그의 할아버지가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이야기를 해줬죠. 전쟁 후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어요. 그는 설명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을 것도 부족했죠. 하지만 우리는 모든 걸 처음부터 다시 세웠습니다. 훈련 시설을 둘러봤는데 가까이에 서 있는 K nine 썬더 자주포가 보였어요. 그렇게 가난했던 나라가 이제 이런 첨단 무기를 만든다는 게 믿기 힘들었어요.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강해진 건가요? 또 다른 쉬는 시간에 제가 물었어요. 강 교관이 미소 지었어요. 한 걸음씩 나아간 거죠. 교육에 집중했고 열심히 일했어요. 공장을 세우고 다른 나라들로부터 배웠고 우리만의 기술도 개발했죠. 가장 중요한 건 약했던 그때의 기분을 절대 잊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에스토니아도 비슷한 길을 걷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작은 나라지만 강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죠. 한국 교관들은 이전에 우리가 겪었던 외국인 교관들과는 달랐어요. 우리를 가르치면서 깔보거나 질문할 때 짜증내는 법이 없었어요. 오히려 진정으로 존중하고 이해해주는 태도를 보여줬죠. 어느 오후 유난히 힘든 훈련을 마친 후에 김 교관은 사진을 더 보여줬어요. 이번에는 현대의 한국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었어요. 반짝이는 도시, 첨단 공장, 강력한 군사 장비들이었죠. 칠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없었어요. 그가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배, 탱크, 비행기를 만들어서 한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지키고 있습니다. 나라의 크기가 힘을 결정하는 건 아니죠. 저는 소련 시절을 떠올렸어요. 할아버지가 이야기해 주셨던 그 시절의 무력감이 떠올랐죠. 한국의 변화 과정을 보며 저도 희망이 생겼어요. 한국이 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나 군사 강국이 될 수 있었다면 에스토니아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훈련이 진행될수록 우리 두 나라 사이의 유대감은 더 깊어졌어요. 함께 식사도 하고 한국 군가를 배우고 에스토니아 노래도 가르쳐줬죠. 한국 교관들은 우리가 러시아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해했어요. 그들도 북한과 중국에 대한 비슷한 두려움을 안고 살고 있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 강 교관이 우리에게 한국어로 된 표현 하나를 가르쳐줬어요. 나라 사랑. 그 말은 나라에 대한 사랑을 뜻하는데 그게 어떻게 한국이 강해지도록 이끌었는지를 설명해줬어요. 다시는 점령당하지 않겠다는 결심이었죠. 앞으로 케이 구를 쏠 때마다 김 교관이 덧붙였어요. 단순히 무기를 다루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국민의 자유를 지키는 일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우리는 그 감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제가 훈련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이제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배우는 게 아니라 한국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는 것 같았어요. 약한 나라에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나라로 변모하는 길이요. 가장 강렬했던 순간은 마지막 훈련 날에 찾아왔어요. 모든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김 교관과 강 교관은 우리에게 작지만 소중한 한국 국기와 함께 수료증을 하나씩 건네줬어요. 이제 여러분은 더 큰 이야기의 일부가 됐습니다. 김 교관이 말했어요. 강대국들에게 휘둘리지 않으려는 작은 나라들의 이야기 말이죠. 한 손에는 한국 국기를, 다른 손에는 에스토니아 국기를 들고 있을 때 자부심과 결의가 샘솟았어요. 우리 두 나라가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만 끈질긴 생존 의지는 같았어요. 그날 저녁 케이 구 훈련 프로그램을 마치고 다 함께 축하할 때 깨달았어요. 에스토니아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 체계를 얻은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우리와 같은 길을 걸어온 나라에게 배운 것이었어요. 한국이 보여준 것처럼 결의와 현명한 계획, 그리고 올바른 파트너십이 있다면 작은 나라도 스스로를 지킬 만큼 강해질 수 있다는 걸요. 한국 교관들로부터 배운 교훈은 단순히 케이 구를 조작하는 법 이상이었어요. 그들은 역사에 발목 잡히지 않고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법, 작은 나라도 과거의 시련을 극복하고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문화를 초월한 경험 공유가 의외의 이해와 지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가르쳐줬죠. 저는 케이 구 썬더의 시스템을 마지막으로 점검하면서 손에 땀이 났어요. 오늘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거든요. 러시아의 침공을 가정한 나토의 대규모 훈련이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훈련이 늘 같은 방식으로 끝났죠. 우리 소규모 에스토니아군은 더 큰 적군에 의해 압도당하기 일쑤였어요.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어요. 새로 도입한 케이 구 썬더 자주포가 있었으니까요. 이번에는 이걸로 뭘 할 수 있는지 꼭 증명해보겠다고 다짐했어요. 모든 시스템 준비 완료입니다. 지휘관님, 제 포수가 보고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익숙한 책임감의 무게를 다시 한번 느꼈어요. 차량의 작은 창을 통해 보니 다른 케이 구들도 줄지어 준비가 끝난 상태였어요. 커다란 포신들이 앞으로 뻗어 있었고 마치 이 땅을 지키겠다는 거인들처럼 보였어요. 훈련이 시작되면서 경보음이 크게 울렸고 라디오 채널이 적군이 국경을 넘었다는 보고로 떠들썩해졌어요. 지휘본부 스크린에선 빨간 점들이 빠르게 우리 위치로 향하는 걸 보여주고 있었죠. 목이 타들어가면서 에스토니아가 예전에 침략자들 앞에서 무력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오늘은 아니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싸울 무기가 있었으니까요. 적군 장갑차, 델타 그리드 섹션에서 발견. 라디오가 긴박한 보고로 갈라졌어요. 저희 팀은 한국 교관들이 가르쳐준 대로 훈련된 대로 빠르게 움직였어요. 케이 구의 컴퓨터 시스템이 활성화되면서 목표 좌표와 날씨 조건이 화면에 표시됐어요. 사격 명령, 델타 seven grid. 제가 외쳤어요. 케이 구의 엔진이 으르렁거리며 우리 위치를 조정했어요. 자동 장전 시스템이 매끄럽게 작동해 무거운 포탄을 탄약실에 밀어넣었죠. 제가 발사 명령을 내리자 차량 전체가 포격의 위력에 떨렸어요. 모니터 시스템을 통해 포탄이 정확하게 목표를 타격하는 걸 확인했어요. 자신만만하게 전진하던 적군은 갑자기 정밀하고 파괴적인 공격에 직면하게 되었죠. 어떤 훈련에서도 이렇게까지 주도권을 잡아본 적은 처음이었어요. 단순히 방어만 하는 게 아니라 전장을 장악하고 있었으니까요. 다수의 목표 무력화, 제 포수 관찰자가 확인해줬어요. 저는 잠깐 미소를 지었지만 축하할 시간은 없었어요. 적이 다시 모여들면서 우리의 방어선에서 약점을 찾으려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가 우위를 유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했어요. 울퉁불퉁한 지형을 가로질러 새로운 사격 위치로 이동하면서 케이 구의 성능이 빛을 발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구식포를 옮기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을 텐데 케이 구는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힘세고 민첩하게 움직였어요. 정지할 때마다 우리는 일 분도 안 되어 다시 사격 준비를 마쳤어요. 훈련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지휘본부로부터 긴급 명령이 내려왔어요. 적의 침공을 조율하는 지휘센터가 적 후방에 있다는 정보였어요. 그곳을 타격하면 적의 작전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었죠. 하지만 그 목표는 사거리와 정확도의 한계를 시험할 정도로 까다로운 위치에 있었어요. 저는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저희는 발사를 준비했어요. 그동안 훈련에서 배운 모든 것이 시험대에 오를 순간이었죠. 제 소속의 다른 케이 구 부대들도 일제히 위치를 잡아 일렬로 사격선을 형성했어요. 목표 컴퓨터는 바람의 속도, 기압, 거리 등을 계산하고 있었어요. 모든 유닛 내 신호에 맞춰 발사 준비. 제가 라디오에 대고 말하며 최대한 목소리를 떨지 않으려 했어요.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모두가 이 순간이 의미하는 바를 알고 있었죠? 단순히 목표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에스토니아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순간이었어요. 발사, 케이구들이 동시에 포탄을 발사했고 그 위력이 땅을 흔들었어요. 저희 모두 화면 속 포탄의 궤적을 지켜보며 숨을 죽였어요. 몇 초가 몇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확인이 들어왔어요. 직격. 지휘센터 무력화. 라디오에 환호성이 터져 나왔어요. 잠망경을 통해 보니 다른 에스토니아 병사들도 기뻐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심지어 나토 관측병들까지도 고개를 끄덕이며 인정하는 눈치였어요. 이번 훈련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방어를 성공적으로 해내고 효과적으로 반격까지 해낸 거였죠. 훈련이 끝나고 저는 지휘관석에 앉아 피곤하지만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케이구는 저희 기대 이상이었어요. 물론 여전히 우리는 작은 나라였지만 올바른 장비와 훈련만 있다면 어떤 위협에도 맞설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 제 주변에 지친 얼굴들이지만 행복해 보이는 팀원들을 보며 뭔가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이제 우리는 단순히 연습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준비된 거였어요. 케이구는 이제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었어요. 우리 힘과 결의의 상징이 되어 있었죠. 그날 우리는 에스토니아가 약하거나 무력하지 않다는 걸 증명했어요. 우리 스스로에게 그리고 모두에게 우리 고향을 지킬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훈련장이 내리쬐는 석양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준 한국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작은 나라라도 강해질 수 있다는 진리를 그들이 보여줬고 이제 우리가 그 진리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어요. 훈련이 끝나고 케이구 썬더 자주포들이 기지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저 거대한 기계들이 이제는 단순한 금속 덩어리가 아니라 에스토니아의 미래에 대한 희망의 상징으로 보이더라고요. 승리의 흥분으로 손이 아직도 약간 떨리고 있었고 저와 같은 기쁨이 동료들의 얼굴에도 가득했어요. 우리 진짜 해냈죠. 그렇죠? 최고의 사수 중 한 명인 사라가 케이구에서 뛰어내리면서 제게 소리쳤어요. 늘 진지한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자랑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더라고요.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저희는 이 거대한 무기를 만지는 것조차 긴장됐었으니까요. 부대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케이구이 도입되기 전에는 훈련 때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았거든요. 더 큰 병력이 다가오면 저희는 버티지 못하고 빠르게 후퇴해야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요.
이제는 맞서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됐어요. 저는 K nine 하나를 천천히 둘러보면서 차가운 금속 표면을 손으로 만졌어요. 훈련 때문에 먼지가 잔뜩 묻어 있었지만 여전히 그 옆에 그려진 우리 에스토니아 국기가 뚜렷하게 보였어요. 그 옆에는 작은 한국 국기도 있었죠? 우리에게 새 힘을 가져다준 나라를 상징하는 표시였어요. 이 K nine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든든한 친구가 곁에서 싸워주는 느낌이었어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그런 친구 말이에요. 릴러 중위. 돌아보니 마틴 대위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대위님은 지휘소에서 훈련을 지켜보고 있었죠? 오늘 부대의 성과는 정말 뛰어났습니다. 배치 속도와 사격 정확도까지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저는 훈련 중 중요한 순간들을 떠올렸어요. 적군이 진격해올 때 예전처럼 당황하지 않았어요. 대신 K nine을 신속하게 배치하고 험난한 지형을 유리하게 활용했죠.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완벽한 사격을 계산할 수 있었고 이동하면서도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었어요. 마치 장기판 위에서 단순히 쓰러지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기분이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사격 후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었어요. 예전에는 오래된 포병 장비를 옮기느라 시간이 걸려서 역습에 노출되기 쉬웠죠. 하지만 K nine은 shoot and scoot가 가능했어요. 포탄을 쏘고 나서 바로 새 위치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었거든요. 이 기동성 덕분에 보병 부대를 더 효과적으로 지원하면서 적군의 진격을 막아낼 수 있었어요. 훈련 후 브리핑에서 나토 관측단도 저희의 성과를 칭찬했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그들은 저희를 보며 안타까운 시선을 보내곤 했죠. 저희의 한계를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오늘은 저희 전술을 기록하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몇몇 사람은 K nine을 직접 살펴보고 싶다고까지 했어요. 당신의 부대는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한 미국인 대령이 제게 말했어요. 당신들이 K nine을 다루는 방식이야말로 나토의 동부 전선에 필요한 모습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이제 저희는 단순히 에스토니아를 지키는 게 아니라 모든 동맹국들의 안보에 기여하고 있었으니까요. 사무실로 돌아와 벽에 걸린 에스토니아 지도를 바라봤어요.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웃 나라들에 비해 작게 보였지만 이제는 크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K nine 덕분에 저희는 주요 거점을 방어하고 도시를 지키고 어떤 침략자라도 공격을 두 번 생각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K nine은 단순히 저희 군사 능력을 바꾼 게 아니었어요. 저희가 스스로를 보는 시선까지 변화시켰죠. 제 병사들은 이제 허리를 더 꼿꼿이 펴고 다니고 말하는 것도 훨씬 자신감이 넘쳤어요. 다른 나토 병력들과 훈련할 때도 이제는 보호받아야 하는 약한 고리가 아니라 동등한 동료로 대우받았어요. 저는 지난달 고국으로 돌아간 한국인 교관들, 김 중사와 강 중사를 떠올렸어요. 그들은 저희에게 단순히 K nine 조작법만 가르쳐준 게 아니었어요. 작은 나라가 이룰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보여줬죠. 한국도 에스토니아처럼 침략과 점령을 겪었지만 강하고 존경받는 나라로 성장해서 이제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게 된 거예요. 창밖을 보니 해가 지고 있었고 정비팀이 K nine을 점검하며 내일 훈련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 기계들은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라 에스토니아의 미래가 과거나 크기에 제한되지 않는다는 증거였어요. 저희는 우리만의 힘을 찾았고 앞으로도 계속 그 힘을 키워갈 거예요. 퇴근 준비를 하려는데 K nine 시스템에 대한 앞으로의 업그레이드 소식을 알리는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K nine 에이와 에이 쓰리 버전이 더 긴 사거리와 더 나은 자동화 기능, 심지어는 무인 조작까지 가능하게 해줄 거라는 내용이었어요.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생각에 미소가 지어졌어요. 에스토니아는 이제 더 강하고 더 안전한 나라로 나아가고 있었거든요. 저희는 여전히 작은 나라죠. 하지만 이제는 작지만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나라예요. 그게 모든 걸 바꿔놓은 거예요.